감기에 걸리면 내과에 가야 되냐, 감기에 걸리면 이비인후과에 가야 되냐.
감기 걸렸을 때 이비인후과냐 내과냐, 어 그거는 근데 뭐 게임 끝난 얘기 아닐까? <laughs> 제가 페이닥터 때나 뭐 이럴 때 감기를 정말 잘 봤거든요. 하루에 막 이백 명, 뭐 많게는 이백오십 명까지도. 제가 한때 명의 소리를 들었던 게 감기를 되게 잘 고치는데 아주 명확하게 안 졸린데 빨리 낫는다, 뭐 이렇게 소문을 타가지고 양재동 쪽에서 제가 좀 감기를 좀 봤는데 <laughs> 이비인후과냐 내과냐 싸움, 이렇게 좀 정의를 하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박치열 원장의 코멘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아는 형님의 닥터 프렌즈의 내과 의사, 이비인후과 의사님이 출연을 하셔서 감기에 걸리면 내과에 가야 되냐, 감기에 걸리면 이비인후과에 가야 되냐, 이걸로 좀 싸움이 있으셨습니다.
네. 음. 감기 걸렸을 때 이비인후과냐 내과냐, 어 그거는 근데 뭐 게임 끝난 얘기 아닐까? <laughs> 감기 걸리면 내과 안 가잖아요. 내과 가는 사람이 있어? 근데 보통 감기라고 하는 게 바이러스 질환이잖아요. 바이러스가 우리 호흡기에 들어와서 전신 증상을 일으키는 건데, 코부터 여기 상부 기도까지의 증상을 보통 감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까지 보는 과가 이비인후과거든요. 인두, 후두 여기까지, 기관지 밑으로, 기관지, 폐, 이렇게 좀 딥하게 이제 아래 하부 장기로 가면 이제 내과 파트가 되는 거고, 이렇게 그 구독자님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감기는 대부분 상기도 감염입니다. 원인이 너무 많죠. 면역력이 저하되는 어떤 상황에서 바이러스가 우리 몸의 상부 기도, 코나 입으로 침투해서 상부 기관지 쪽에 염증을 일으키면. 근데 우리 감기라고 하는 것도 좀 더 자세히 보면 보통 편도염, 인두염, 후두염, 비염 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통칭 감기, 전신적인 열이나 오한, 뭐 두통을 동반하면서 기침, 가래, 콧물, 목 통증, 인후통, 이런 것들을 동반하는 증상을 우리가 통칭 감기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은 보통 이비인후과 영역이라서 뭐 이비인후과에서 주로 많이 보죠. 그게 논란이 되나? <laughs> 네.
댓글에 이야기가 있었던 게 감기인 줄 알고 이비인후과 갔다가 나중에 폐렴이어서 고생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물론 이제 댓글 중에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이비인후과냐 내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사실 저는 원장님이 봤을 때 조금 감기가 걸렸을 때 뭐 어디가 좀 더 아프고 좀 신경이 쓰이면 웬만하면 이비인후과 쪽.
사실 그 말이 맞아요. 로컬에 가면 사실 뭐 과가 되게 구분이 좀 옅어지죠. 감기 환자분들이 이비인후과가 보이면 이비인후과로 들어가고 내과가 보이면 내과로 보통 들어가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보통 이비인후과가 훨씬 더 감기 환자가 많죠. 저도 대학병원 때 저희 그 대학병원 직원들 감기 걸리면 이비인후과 외래를 엄청 많이 오셨거든요. 제가 많이 봐드렸는데, 제가 코 수술 전문을 하고 있지만 제가 페이닥터 때나 뭐 이럴 때 감기를 정말 잘 봤거든요. 하루에 막 이백 명, 뭐 많게는 이백오십 명까지도 <laughs> 그래서 사실은 많이 보신 분이 짱이죠. 흔히 통칭 감기라고 하는 바이러스 질환은 이비인후과에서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긴 한데, 폐렴 얘기했었잖아요. 감기에서 폐렴으로 넘어가는 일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폐렴은 사실 이비인후과 갔다고 못 고치는 것도 아니고 의심을 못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폐렴인데 처음부터 내과를 안 가고 이비인후과에 가서 너 고생하고 힘들었다? 그건 말이 안 돼요. 보통 그 증상이나 이런 걸 따라서 적절한 항생제나 뭐 소염제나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은 내과에 간다고 바로 폐렴을 진단해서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감기를 많이 보시는 선생님한테 가시는 게 맞고, 보통 이비인후과 선생님들이 많이 보더라. 참고로 저희 병원은 감기 환자분이 많지 않으셔서 저를 되게 잘 보는데, 이게 막 수술하고 상담하다 보니까 감기 환자분들을 많이 못 보게 돼요. 사실 감기 환자분들 되게 잘 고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합니다. 제가 이비인후과 전문이고 감기 환자분 지금까지 못 봐도 수십만 명 봤을 텐데, 그것도 보다 보면 재밌거든요. 이렇게 제가 딱딱딱딱 이렇게 제가 한때 그 명의 소리를 들었던 게, 감기를 되게 잘 고치는데 아주 명확하게 안 졸린데 빨리 낫는다, 뭐 이렇게 소문을 타가지고 양재동 쪽에서 제가 좀 감기를 좀 봤는데,
저희가 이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은 감기가 심하게 걸렸을 때 어딜 가야 될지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서 조금 더 이런 증상에 가까우면 내과, 이런 증상에 가까우면 이비인후과, 이런 가이드는 혹시 따로 뭐 있진 않으신가요?
어... 기본적인 감기 증상이라는 것들, 전신 증상을 약간 동반하면서 열나거나 몸살기가 심하거나 이런 전신 증상이 좀 있으면서 목이 아프거나 목이 간질간질해서 기침 나거나 가래 끓거나 콧물 나거나, 근데 나는 평소에 좀 건강한 편이었고 기저질환이 별로 없다, 그러면 거의 감기니까 눈에 보이는 감기를 보는 <laughs> 과에 가셔서 이비인후과든 뭐 내과든 가정의학과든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저질환이 좀 있다, 혈압, 당뇨, 고혈압, 호흡기 증상, 뭐 천식이라든지 기관지 확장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기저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뭔가 전신 증상 동반하면서 굉장히 뭔가 나른하고 피곤하고 뭔가 좀 이상하다, 어, 그러면 그건 기존에 팔로우업 하시는 병원에서 한번 기존의 그 질환들을 좀 검진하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었는데 폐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열이 많이 나고 그냥 일반 감기는 콧물, 재채기 이런 게 더 심하다.
음, 음, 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흔히 아니 독감, 인플루엔자, 독감 때 열 펄펄 나거든요. 사십 도씩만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건 폐렴이 아니거든요. 상부 기관지 염증이 오신 것 때문에 급성 편도염, 목이 정말 아프거든요. 열 펄펄 나요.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올라갑니다. 사실 열이 펄펄 난다고 내과적인 질환은 아닙니다. 일반 감기 중에서도 바이러스가 독하거나 그러면 열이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 가지고 이비인후과, 내과를 나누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다른 증상들, 독감도 열이 펄펄 나고 정말 몸이 아프거든요. 막 몸이 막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잖아요. 독감에 걸려보면 아시겠지만 증상이 심상치가 않아. 딱 왔을 때 어 이거 감기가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몸이 너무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고 두통도 심하고 열이 펄펄 나고 콧물 막 기침, 목 아프고 그런 것들은 이제 독감이나 한때 코로나도 좀 그런 비슷한 적이 있었죠. 그것도 그 넓은 의미의 감기거든요. 그걸로 나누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제가 최근에 <laughs> 편도염이 많이 심하게 걸려서 원장님의 어떤 수액을 통해서 좀 살아났는데, 편도염 좀 자주 걸리시는 분들 이렇게 좀 팁 같은 게 또 있을까요?
네, 네. 목감기 중에 제일 아픈 게 편도염이거든요. 편도염이 제일 아파요. 목감기 중에. 열이 펄펄 나고 정말 여기 뜨거운 감자 머금은 것처럼 아주 그냥 아프죠. 편도염을 너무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사실 편도를 떼주는 게 좋습니다.
음,
편도염은 일반 감기와 달리 한번 앓으면 정말 끙끙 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나는 한번 이 편도염 오면 너무 고생해. 막 열 막 삼십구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막 일주일은 너무 아파 막. 근데 그게 한두 달에 한 번씩 와. 일 년에 뭐 한 막 열대 번 와. 어, 그런 분들은 편도를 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다. 그냥 뭐 일 년에 한두 번 올까 말까다. 그러면 제거할 필요 없어요. 그게 적절한 약물 치료, 아플 때 수액 치료도 도움이 되죠. 그렇게 치료하시면 또 괜찮습니다.
저도 요새 좀 촬영 때문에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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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도염이 자주 오더라고요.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지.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오시는 건데, 편도로 오시는 분도 있고, 입 벌렸을 때 안쪽 양쪽 사이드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게 편도거든요. 만 한 십 세 정도까지는 꽤 크다가 그 뒤로 좀 퇴화해서 초등학교 육 학년, 뭐 중학교만 가도 많이 줄어들거든요. 성인들은 편도가 큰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하여튼 편도가 있고 입 벌렸을 때 바로 보이는 그 벽을 인두, 목 뒤쪽 벽을 인두벽이라고 하거든요. 인두. 인두염도 많아요. 인두 밑에가 후두, 후두염. 후두염, 인두염, 편도염. 목감기라고 하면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편도염이 그중에서 제일 좀 아픈 편이고, 그런 경우에는 좀 약을 좀 적절하게 좀 세게 쓰는 게 좋고.
제가 예전에 스물세 살 때 대략 한 십 년 전쯤인데 목감기가 걸렸다가 이게 나중에 심장으로 바이러스가 내려가서 급성 심근염이 생겨서 응급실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음.
사실 그때 제가 못 알아챘던 게 평소에는 그냥 약 먹고 그러면 괜찮다가 아침에만 심장 통증이 있고 이랬거든요.
음.
제 나이 때는 그렇게 막 걸리는 케이스가 많이 없다고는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좀 조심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져 있거나 당뇨나 뭐 혈압이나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감기가 왔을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 감기 바이러스가 보통은 정상적인 면역력을 갖고 계시면 사실 약을 안 먹더라도 물 자주 마시고 좀 휴식을 취하면 한 며칠 지나면 저절로 좋아진 경우도 많거든요. 사실 저도 아직 기억나는 게 학생 때 서클 몇 년 후배였는데 아주 전도 유명한 친구였는데 그 감기가 걸렸는데 이 감기가 컨트롤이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뇌수막염이 돼서 돌아가신 제 후배가 있어요. 그 친구는 아주 건강한 친구였고 기저질환도 없고 면역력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운이 없게, 그래서 아마 그 친구도 머리가 되게 아팠을 텐데 그때 사실 좀 경험 있는 선생님이 어, 이건 좀 심상치 않다, 우리 좀 검사를 해보자, 랩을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좀 검사를 더 하셨으면 조기에 잡아서 그 항생제만 잘 써도 잡을 수 있는 병인데 놓쳐가지고 죽음에까지 이뤘던 아주 안타까운 경험이 저한테도 있거든요. 피디님도 그런 건데, 그러니까 종종 아주 건강한 사람들도 기저질환이 없고 면역력이 정상인 사람들도 정말 뭐 드물긴 하지만 운이 없으면 그렇게 다른 중요 장기로 뇌든 심장이든 이렇게 바이러스든 뭐 아니면 세균이든 그런 게 퍼지면서 전신적인 감염을 일으키면서 좀 심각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처음에 편도염 걸렸을 때 병원에 안 가고 좀 그냥 혼자 버텼다가 갑자기 너무 아파져서 앞으로는 병원에 잘 가자.
음. 그런 감기 증상 외에 뭔가 다른 증상들, 티엔이처럼 갑자기 심장이 아침에 뻐근하고 아프다든지 두통이 유독 심하다든지 뭔가 다른 증상이 있을 때 반드시 병원에 전문가 선생님과 진료를 보시고, 그 선생님도 중요하죠. 이게 뭔가 좀 더 일반적인 감기가 아닌 다른 증상들이 동반됐을 때 그걸 잘 캐치해서 적절한 검사를 해서 빨리 조기에 잡아주면 안타까운 제 후배처럼 그렇게 목숨까지 잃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서두에 <laughs> 말씀드렸듯이 감기도 많이 보시는 선생님한테, 경험 많은 선생님한테 보시는 게 당연히 좋겠고, 이 방송을 혹시 선생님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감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면 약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수많은 환자 중에 아주 미세하게 놓칠 수 있는 환자들도 있으니까, 가령 그런 것도 있어요. 이비인후과적으로 자꾸 중이염이 걸리는 성인들이 있어요. 자꾸 귀에 물이 차고 중이염이 와. 두 번, 세 번 자꾸 오는 것 같다? 그러면 반드시 코 안을 깊이 보는 내시경으로 코 안쪽을 깊이 봐줘야 돼요. 왜냐하면 비인두암, 뭐 유명 남자 배우분도 앓으셨었잖아요. 비인두암이 생기면 중이염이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감별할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감기 보다가 조금 뭔가 다른 증상들, 뭔가 좀 기미가 이상한 것들을 캐치해서 바로 신속하게 정밀 검진을 의뢰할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이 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환자분들도 좀 증상이 좀 안 좋을 때는 꼭 병원에 오셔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채널에서 감기를 주제로 얘기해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닥터 프렌즈 선생님들이 아는 형님에 나가셔서 감기 얘기를 하셨다고 했는데 이비인후과냐 내과냐 싸움 재밌었을 것 같고 저도 좀 찾아보려고요. 서두에는 좀 제가 또 저도 재밌게 감기는 이비인후과 거죠? <laughs> 라고 말씀드렸지만 감기는 예, 사실 과가 중요한 건 아니고 잘 보시는 선생님한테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평소에 감기에 걸리지 않기 위한 노력이 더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건 면역력. 환절기잖아요. 갑자기 기온차도 심해지고 낮에는 엄청 덥다가 갑자기 저녁 쌀쌀해지고 미세먼지도 황사도 높고 이러면 이제 우리 몸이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라든지 공기가 안 좋아지면 면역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호흡기도 안 좋아지고 이제 감기가 좀 많이 올 텐데, 다들 평소에 적당한 몸 신체 활동과 영양 섭취 잘 하셔서 면역력을 잘 기르셔서 감기 걸리지 않게 몸 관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박치열 원장의 코멘터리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